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 시작 전에 당부 드리는 말씀 있죠. 단기 매매를 원하는 분들은요, 가장 중요한 점이 지금 돈이 들어오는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안에 단기 수익을 볼 확률이 높다. 이 점 꼭 명심해 주시면서요. 바로 영상 시작할 텐데 오늘 종목은 한일사료입니다. 한일사료는요, 투자 경고 이후로도 계속해서 지금 현재 상한가 안착하면서 상승하고 있죠. 그럼 지금부터는 한일사료 신규 매수보다는 보유하신 분들이 도대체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지 고점에 매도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도 시점이 가장 중요할 때입니다. 솔직히 모든 종목의 최고점, 목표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이 점은 신도할 수 없고요. 일단 한일사료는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종가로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수익률을 높여 가셔야 될 겁니다. 하지만요, 한일사료 작전 세력들은요, 언제 갑자기 보유한 매도 물량을 던질지 제가 과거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한일사료 목표가 자세히 설명드려볼 테니요, 영상 끝까지 집중 한번 해주시고요. 한일사료는요, 현재 곡물가 상승으로 이렇게 유동성 수급이 단기적으로 몰리면서 현재 지금 긍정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 지금 현 가격대에서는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 절대 안 되겠죠. 왜냐하면 현재 이렇게 6거래일 만에 500% 넘게 상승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하는 보다는 고점의 매도를 잘 하셔야 되는 이런 구간이라는 겁니다. 우선 만약에 한일사료가요, 시초가 가격을 이렇게 종가로 크게 이탈한다면 기존 주주분들은 한일사료 비중을 많이 줄이셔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한일사료는요, 지금 기업 자체 모멘텀으로 상승이 아닌요, 테마재료, 즉 전쟁의 이슈로 단기 수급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럼 잠깐 시장 얘기 좀 한번 하겠습니다. 국내 시장이요, 4월달 들어오면서 현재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그럼 이렇게 힘든 시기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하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 제 실제 계좌 보여드리면서요, 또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같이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 채프로 계좌 보시면요, 이렇게 지수가 변동성이 있더라도 채프로 계좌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꾸준히 지금 현재 수익이 나고 있죠. 여러분, 저는요, 4월달 매매 전략은요, 우리 카톡방 회원님들에게 단타로 대응해야 된다고, 그래서 단타로 시장을 대응하자고 카톡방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면요, 일동제약같이 이렇게 하한가라는 좋은 매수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하면서 이렇게 6거래일 만에 25% 수익 실현하면서요, 또 어제같이 이렇게 일동제약이 급락 나올 때 또 하루만에 이렇게 18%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시장이 지금 시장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단타로 대응하시면서 수익을 만드셔야겠죠? 여러분, 시장 급락한다고 절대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단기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요, 급락이 나올 때마다 아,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구나, 이렇게 생각을 바꾸면서 그 종목을 과감하게 매수를 한다면요, 오히려 지금 같은 장에 단기 수익을 더 잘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시장 성격을 여러분들이 빨리 파악하셔야만요, 같이 이렇게 코인처럼 1시간 만에 40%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다시 쌍방울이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요, 또 여러분들이 매수하면서 이렇게 2거래일 만에 52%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시장이 지금 시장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면요, 이렇게 이지바이오나 이렇게 일동제약 이렇게 조정 올 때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매수한다면 분명 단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4월달 시장입니다. 이렇게 지금은 윤석열 당선인 취임식 전까지만이라도 단타로 매매를 한다면 분명 저 최프로처럼 단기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단타 매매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이런 타점이 어려운 분들 많으시죠? 최프로 카톡방에 입장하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하루에 한 종목 정도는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추천드리면서요, 이렇게 단기 매매를 저랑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요, 급등 종목 추천 받으면서 단타로 매일매일 큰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 최프로 연락처로 카톡이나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최프로 카톡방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 하시는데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최프로가 그럼 365일 단타만 치냐? 또 그건 아니죠. 우리 카톡방 회원님들하고 지금 현재 조용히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종목을 지금 현재 5월달 목표로 100% 넘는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이죠. 현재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요. 이렇게 한미약품하고 지금 매집하고 있는 바이오 종목은 여러분 보다시피 수익률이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그럼 2월달 최프로 카톡방 히든 종목은 뭐였죠? 바로 전쟁 관련주였던 GSE였죠. GSE는 무려 이렇게 한 달도 안 돼서 156% 수익 실현한 거 보이시죠? GSE는요, 제가 처음 1월 28일하고 2월 10일 이렇게 카톡방에서 두 번 추천드리면서 우리 회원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150% 넘는 2천만원 수익 실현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5월달 목표로 GSE처럼 100% 넘는 바이오 종목을 지금 현재 최프로 카톡방에서 이렇게 매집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25% 수익 중이신 거 확인되시죠? 제가 이 바이오 종목이요, 60% 수익 달성되면요, 영상에서 종목 공개할 테니요, 최프로 히든 바이오 종목이 궁금하다 이런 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시청 한번 해주시고요. 현재 지금 세력들이 여러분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바이오 종목이다 보니요, 조만간 GSE처럼 급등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최프로님, 카톡방 어떻게 입장해서 최프로님하고 같이 단타매매 진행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요, 최프로 카톡방 회원님들처럼 매일 단타로 수익 내면서 5월달에는 급등할 바이오 종목을 100% 수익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요, 저 최프로 연락처 010-6814-5759번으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최프로 카톡방 입장할 수 있도록 링크를 한 분 한 분께 직접 답장 문자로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여 의사가 있는 분들은요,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면서요, 최프로 카톡방 링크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으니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최프로 연락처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셔서 5월달에 급등할 바이오 종목 받으셔서 100% 넘는 수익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일사료 고점 나오는 시그널 제가 설명드려볼게요. 제가 여러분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작년 엄청나게 주목받았던 에드슨 EV 주가 차트로 설명드려볼 건데요. 일단 이렇게 한일사료나 에드슨 EV처럼 이렇게 상한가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은요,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이렇게 당일 시초가 가격을 종가로 이탈하면서 이렇게 음봉이 커진다면 무조건 세력들이 그날 물량을 던진다고 의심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당일 시초가 가격을 종가로 이탈하면서 이런 음봉이 커지는 모습이 나올 때요, 세력들은 이때 자기 모든 매도 물량을 개인들한테 던져가면서 차익 실현하면서 그날 빠져나가는 겁니다. 작년 이렇게 11월 12일 날 에드슨 EV처럼 이렇게 그날 시초가 가격을 종가로 이탈하면서 커지는 나라고요. 이렇게 한일사료가 3월 25일 날 시초가 가격을 종가로 이탈하면서 음봉이 커졌다면 세력들은 그날 단기 차익 실현이든 아니면 전량 매도든 무조건 가지고 있는 물량을 던지다 보니요, 여러분들이 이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세력들한테 절대 당하지 않도록 매매를 하셔야 될 겁니다. 오늘 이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으면서 큰 손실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세력들이 항상 자주 해먹는 매매 패턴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일사료는요, 현 시점 이런 고점의 매수가 아닌 보유하신 분들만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올 때, 그러니까요, 당일 시초가 이탈하는, 종가로 이탈하는 그날 매도하셔야만 여러분들이 단기 큰 손실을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에디슨 EV처럼 절대 세력들에 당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꼭 주의하시면서 매매하시고요. 나는 이런 매도 타점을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 있죠? 상단 제 연락처로요, 한일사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실시간 메시지 보내드릴 테니 저 최프로한테 도움 요청해 주시고요. 한일사료는요, 지금 현재 이렇게 세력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아마도 다음 주에 변동성이 크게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단기 큰 손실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매도 타이밍을 사인드리기 위해서 최프로 카톡방을 만들었거든요. 추가적으로 자세한 설명과 한일사료 다음 주 단타 전략이 실시간 궁금하신 분들은요, 상단체 연락처로 한일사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최프로 카톡방 직접 여러분들 초대해 드리면서 추가적인 한일사료 단타 전략 자세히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체 연락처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여러분들 모두 최프로 카톡방 직접 참여 가능하도록 초대해 드릴 거고요. 혹시 카톡방이 정신이 없다, 그래서 어렵다 이런 분들은요, 실시간 문자로도 받아볼 수 있게끔 제가 메시지 문자로 직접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실시간 저 최프로가 다 체크해서 메시지로 대응 전략 드릴 거고요. 여러분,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바로 정보하고 매수 매도 타이밍이겠죠. 누가 먼저 정확하고 빠르게 정보를 입수하냐, 이 점이 주식에서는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변동성이 큰 어려운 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꾸준히 돈을 벌고 있고요. 이렇게 최프로 카톡방 회원님들처럼 꾸준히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돈을 벌고 있고요. 이런 정보가 없다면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많이들 있겠죠. 저 최프로는 12년 메이저 증권사 경험이 있다 보니요, 여러분들 계좌를 안정적으로 수익 계좌로 바꿔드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신 무료입니다. 010-6814-5759 번호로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요, 카톡 참여가 어려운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볼 수 있게끔 제가 도움 드려볼 테니 문자 참여는 두 글자로 문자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무료니까 부담 없이 저 최프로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셔서요, 2022년에는 최프로와 저와 같이 함께 성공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습니다.